매년 십이월 달력을 넘길 때마다 시작되는 그 알 수 없는 허전함은 모른 척을 해봐도
안녕하세요. 너무 쌩얼인데? <laughs> 전 지금 장을 보러 가고 있고요. 예전에 제가 딸기 산타라는 요리를 한 적이 있는데 제가 얼마 전에 버블을 하면서 어떤 팬분이 그 딸기 산타 얘기를 하셔서 어 그러면 그걸로 컨텐츠를 하나 찍어도 좋겠다. 겨울 십이월에 내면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 장을 보러 가는 것부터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안무 연습 하기, 하러 가기 전에 마트에 가고 있고요. 이번 주에 저희 콘서트입니다. 예! 엄청 힘들지만 열심히 연습하고 있고요. 정말 기대가 되고요. 아, 그래서 이게 십이월이니까 뭐 크리스마스 지나고 나가는 거지만은 산타 복장을 하고 그거를 만드는 걸로, 왜냐면 이름이 딸기 산타잖아요. 딸기 산타 요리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장을 보러 갈 때 그 아이템 중 하나를 하고 가면 재밌겠다 싶어서 그랬는데 장갑이 있고요. <laughs> 그리고 모자.
태어나지 않은 거야.
이거 쓰고 장 보면 진짜 뭔가 하겠다.
하지만 네가 있는 이번 이 겨울은 다르잖아.
<laughs>
울리는 캐롤 나를 울리지를 않아. 이제는 나도 크리스마스가 좋아.
부끄러워. 어떡해?
내리는 흰 눈도 쓸쓸하지 않아.
아, 가보겠습니다.
이제는 내 크리스마스 베리야. New Year는 해피야. 이렇게 네가 내 곁에 있으니.
부끄러워. 딸기다.
딸기.
이거 뭔가 맛있어 보여. 산 신선한. 근데 진짜 비싸다. 근데 여기가 좀 비싸요, 과일이. 근데 그만큼 맛있다. 아, 다른 데 것도 사볼까? 금실? 예! 너무 비싼데? 그냥 맛있겠는데? 이거 맛이 없을 수가 없겠는데?
오케이.
언니 오빠들 맛있게 드시라고. 근데 작은, 좀 작은 딸기가 좋긴 하거든요? 아, 여기는 치즈.
아, 치즈.
이게 진짜 제일 중요해요.
마스카포네 치즈.
오, 좋아, 좋아, 좋아.
이게 돼지 얇, 그 훈연해서 이렇게 오래 놔두는 그 되게 얇게 썬 햄이죠? 어떻게 보면.
음,
근데 좀 짠? 이거를 어? 원 플러스 원이야. 어, 하나만 사면 될 것 같아요. 진짜 다 했어. 이제 꿀이랑 후추만 사면 돼요. 이게 나연 언니 때문에 알게 된 꿀인데 되게 맛있습니다.
오.
다 샀어, 다 샀어. 이게 끝이에요. 너무 간단하죠? 이게 딱 연말에 딱 모양도 귀엽고 맛도 맛있고 그래서 이렇게 사면 헉, 너 요리 잘한다! <laughs> 이게 요리한 거 없는데 그냥 제조만 한 건데 너 요리 잘한다! 이 소리 들을 수 있, 있어요. 아, 이제 계산을 하고.
어, 안녕하세요.
어, 아니요.
그러면 아, 가방. 네.
카드 꺼내기 너무 <laughs> 오호호. <laughs> 안녕. 여러분, 이게 왜 갑자기 떴냐 너무 의아해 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벗고 얘기해볼까요? 제가 한 이 년 전? 이, 삼 년 전에 멤버들에게 딸기 산타라는 요리를 해준 적이 있어요. 그거를 멤버들이 먹고 너무 좋아해서 인증샷도 올리고 얼마 전에 버블을 이제 막 팬분들이 하는데 이 딸기 산타 요리를 얘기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이게 딸기 산타니까 이 십이월에 딱 해서 내면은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팍 번뜩 들어서 하게 되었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준비물은 딸기가 필요하고요. 마스카포네 치즈, 물론 생크림으로 해도 맛있지만 저는 이 마스카포네 치즈가 맛을 바꾼다고 생각해요. 생크림과는 되게 다른 느낌이고, 그리고 하몽! 하몽은 수입 제품 코너에 가면 아마 한두 개 정도는 있을 거예요. 그리고 집에 있는 후추. 근데 그 후추는 안 돼요. 그 뭐지? 조미료 그 이렇게 하는 뭔지 알죠? 네모난 통에. 그거는 좀 그렇고요. 그리고 집에 있는 꿀! 아무 꿀이나 상관없습니다. 근데 이게 나연 언니가 맛있다고 해서 제가 저번에 사봤, 사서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자, 그럼 한번. 너무 쉬워요, 이건 진짜. 다 끝났어, 이미. 자, 일단 중요한 딸기를 다듬어줍니다. 헉, 맛있을 것 같아. 나 딸기 하나 먹어볼게요. <laughs> 맛이 있는지 없는지. 음! 진짜 맛있다. 드셔보실래요, 하나씩? 진짜 대박이야. 헉, 진짜 맛있다. 역시 비싼 게 맛있나? 근데 지금 딸기 철 아니에요, 이제? 하나씩 드셔보세요. 그죠? 너무 맛있죠? 자, 일단 이렇게 자, 저 있는 거 다 해버릴까요? 다 나눠, 나눠드리게. 헉, 진짜 많아. 음흠. 이게 어떤 제가 엄마랑 와인바를 갔는데 이런 딸기에 그냥 생크림이랑 그런 아몬드가 올려져 있었어요. 저는 이 마스카포네 치즈랑 이 하몽을 넣을 생각을 왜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우연히 생긴 요리다. 또 잘라야 돼요. 얘를 이렇게 약간 삼분의 이 딸기 산타의 모자처럼 여기 이렇게 잘라줘요. 이렇게. 이렇게 모자 쓰는 것처럼 이렇게 띵. 그럼 여기에 이 재료들이 들어갈 거예요.
아, 이렇게 해서 인증샷 올려주면 좋겠다. 팬들이. 해시태그 딸기곤, 딸기공듀, 딸기산타 이렇게 해서 올려주시면 제가 볼게요. 그거 다 했어요. 이제 그거 그러면 얘는 잠시 일로 옮기고 얘네를 가져와서 이 마스카포네 치즈를 올려줍니다. 음, 진짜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이거는 먹어야지. 음, 약간 우유랑 그냥 치즈의 중간? 그래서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얘를 듬뿍 올려줍니다. 한, 하나하나씩. 그 사이즈에 맞게 이렇게 하는 거 되게 재밌어요. 또 여기 있으니까 엠비티아이 한 거 생각나네. <laughs> 아니요, 똑같던데요? 제가 한번 해, 또 해봤는데 똑같더라고요. 근데 웃긴 게 사나 언니만 이잖아요. 제 멤버 중에서. 그게 진짜 너무 웃긴 것 같아. <laughs> 엠비티아이가 진짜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신기하고 재밌어요. 벌써 한 판을 이렇게 했습니다. <gasps> 맛있을 것 같아요. 저도 진짜 오랜만에 먹어요. 올해 처음 먹는 것 같아요. 저 한창 할 때 많이 했었어요. 한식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막 국 끓여 먹고, 솥밥 지어 먹고, 막 베이킹도 해보고. 근데 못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리할 때 재밌어요. 그래서 막 멤버들 우동 해준, 그 막 차가운 우동 해준 적도 있고, 국 잘 끓여요. 막 된장국이나 뭐 콩나물국 이런 거. 김치찌개는 그 파는 그거 <laughs> 비, 음. <laughs> 너무 맛있어요, 거기 게 진짜. 그래서 아, 이거 내가 만, 만들어도 이 맛은 못 내겠다 싶어서 그거는 사 먹고. 어? 약간 나중에 요리 이런 거 콘텐츠 해볼까요?
좋아요.
나쁘지 않죠? 이렇게 되었습니다.
이 하몽을 자, 이게 다 있어요. 상큼하고 약간 달고 약간 짜고, 그러니까 맛이 없을 수밖에 없죠. 네? <laughs> 맛이 맛이 있을 수밖에 없죠. <laughs> 이렇게 되게 얇은 애예요. 이걸 다 하나에 먹을 순 없잖아요. 이거를 한 요만큼 뜯어서 이렇게 말아서 이렇게 올려요. 이렇게. 하나씩. <laughs> 짠! 이렇게. 음. 이렇게. 이제 모자를 씌워줍니다. 귀엽죠? 짜란! 벌써 예쁘죠? 다 한 거예요. 이제 진짜 다 했어. 꿀을 먼저 뿌려줍니다. 자, 꿀을 아주 좋아하는 만큼. 꺄! 오! 이렇게 일정하게 이렇게. 많이 뿌리면 많이 뿌릴수록 맛있긴 해요. 어, 이제 좀 이렇게 나오네. 어? 후추를? 응? 나오고, 나오고 있죠? 왜 이래? 어, 너무 약한데? 반대인가? 아, 이렇게? <laughs> 오케이, 오케이. 끝!
매년 십이월 달력을 넘길 때마다 시작되는 없는 허전함은 모른 척을 해봐도
예쁘죠, 진짜? 예쁘지 않아요? 썸네일. 너를 위해 준비했어. 자, 한번 시식을 한번 해볼까요? 짜란.
태어나지 않는 거야. 하지만 네가 있는 겨울은 다르잖아.
음!
울리는 캐롤 날 울리지 않아.
진짜. 음. 갑자기 처음에 상콤, 상큼했다가 그 치즈 맛이 나면서 같이 달, 고소한 맛이 갑자기 나요. 그러다가 꿀이 들어와서 달다가 하몽이 씹어지면서